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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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오늘 먹을 첫 번째 맥주는 시메이라고 하는 맥주예요. 이 시메이라고 하는 맥주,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들은 트라피스트 맥주라고 하는 맥주입니다. 오늘 이제 맥주 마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사실 제가 맥주 입문할 때만 해도 트라피스트 맥주는 진짜 모든 맥덕들의 꿈 중 하나였어요. 이 트라피스트 맥주가 무엇이냐면 바로 트라피스트 회라고 하는 종교 단체에서 직접 만드는 맥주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지나가듯이 하는 그런 수도승들이 만든 맥주 이런 게 사실 대부분은 수도승 그림이 라벨에만 있을 뿐이지 다 전문화된 양조사들이 만들고 돈을 벌려고 만들어지는 맥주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트라피스트 맥주 같은 경우는 정말로 트라피스트 교회 내부에서 자급자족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 수도승 분들이 직접 만들거나 아니면 외부 양조사를 고용하되 본인들도 함께 일을 하면서 만드는 그런 맥주들이 트라피스트 맥주입니다. 이 트라피스트 맥주가 정말 멋진 점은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일부러 아무나 이 트라피스트 맥주라는 이름을 쓰지 못하게 만들었거든요. 이 트라피스트 맥주로 인정을 받으려면 첫 번째로 실제 트라피스트 교회 내부에서만 만들어져야 되고 관리 감독을 하거나 직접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남 시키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교회의 최우선은 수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맥주가 만드는 게 재밌더라도 우선은 수양이 목적이고 그 다음 맥주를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이렇게 번 돈으로는 교회 내부의 술이나 관리 같은 돈에 써야지 본인들이 이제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맥주를 만들면 안 된다. 이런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고, 이 조건 하에서 생산되는 트라피스트가 제일 많을 때는 한 열세 개? 열네 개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요즘은 조금 줄어가지고 한 열한 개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전 세계에 열 몇 개밖에 없는 진짜 희귀하고 귀한 맥주이지만 요즘은 그래도 한국에서 꽤나 구하기 쉬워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트라피스트 맥주를 본인도 모른 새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대표적인 트라피스트 브랜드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시메이 말고도 로슈포르, 전설의 맥주 중 하나인 베스트블레테렌, 오르발, 라트라페, 또 뭐 있지? 하나하나 부르려니까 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뭐 몇 개 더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트라피스트 맥주는 제가 좀 이따 또 보여드릴 건데 그 라벨에 특유의 인증 마크가 있어요. 공식 마크가 있거든요. 그 마크가 있으면 트라피스트 맥주이기에 이런 거 먹을 때는 한번 그런 걸 체크해 보시는 것도 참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 트라피스트 맥주 같은 경우는 이제 도수 순서대로 맥주 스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낮은 거부터 약간 높은 거, 더 높은 거, 그리고 제일 높은 거, 보통 요런 스타일을 따르는데 어 제가 제일 처음 먹을 요 시메이 골드는 가장 아래쪽에 있는 엔켈이라고 하는 스타일의 맥주입니다. 목이 마르니까 일단 먼저 먹으면서 더 얘기할게요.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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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행복해지네. 이 enkel이라는 게 뭐냐? 기본적으로 트라피스트 맥주들은 외부분들이 먹을 수 있게 만든 맥주예요. 근데 이제 본인분들이 수양을 하면서 좀 힘들 때 아니면 단식기한테 먹을 수 있는 맥주들을 따로 만들었는데요. 이 맥주들이 이제 enkel 맥주예요. 이 enkel 맥주들은 원래 기본적으로는 이 수도원 외부로는 판매되지 않고 본인들이 직접 마시기 위해 만든 맥주예요. 그러니까 뒷고기 같은 거예요. 뒷고기. 뒷맥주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양주장 가야지만 구할 수 있는 그런 희귀한 맥주였는데 시메이 골드로 대표해가지고 요즘은 몇몇 트라피스트 양주장이 요 스타일의 맥주를 내기도 해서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 중 하나예요. 정말 맛있는 게 수도승들이 직접 마시기 위해 만들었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맛이 진하고 막 풍부하고 음미하고 그런 거보다는 좀 더 이제 편하게 실생활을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맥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마시기가 편해요. 이게 전 너무 좋아. 아, 와. 이 향에서는 약간 알싸하고 흰색 꽃 같은 그런 화사하고 달콤한 느낌의 꽃향기가 딱 퍼지는데 맛도 이제 깔끔하고 탄산감 진짜 많고 가벼우면서 단맛도 있고 좀 스파이시함도 있고 굉장히 복합적이면서도 마시기 편해요. 제가 언제나 생각하는 최고의 맥주는 이런 맥주야. 그냥 편하게 먹을 수도 있지만 내가 이거의 노트들을 나열하고 생각을 한다면 끝없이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이제 게임 업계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 Easy to learn, hard to master 라 해가지고 맨 처음에 입문을 하기는 쉽지만 그 게임의 깊이를 느끼기에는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런 게임들을 보통은 이제 명작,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맥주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요 너무 마시기 편하지만 생각할 게 참 많은 이런 스타일의 맥주고, 저는 그래가지고 시메이가 총 네 가지의 맥주를 만드는데 그 중에 이 골드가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골드 저희 생맥주로 한 잔에 얼마더라? 구천구백 원인가? 만 구백 원인가? 최대한 싸게 팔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튼 뭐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수입 맥주치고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번에 수입됐어요. 그래서 저희 펍 아니더라도 주변 펍에 tapping되었다면 한번 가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것 추천드리고 싶습니다.